들어오셨나요?
음, 너 어디 있어?
그 뭐라 해야 되냐. 골드 에디션 거기 광고판 앞에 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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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보시면요. 요거요. 한잔해.
한잔해.
어디 보자. 그러면은 여기부터 이렇게 여기 여기 골드 에디션 기준으로 이렇- 이렇게 놓읍시다. 뭐지? 아까 들어올 때랑 배치가 바뀐 것 같은 기분인데 아, 아니겠지.
아니, 맛있는 거 먼저 하자.
안 돼요. 크로님 똥게임 많이 해야 되는데 똥게임만 하고 이제 어느 정도 스트레스 쌓이면 그때 힐링게임으로 넘어가야 돼요.
음, 오케이.
가장 똥게임인 입양하세요부터 끝냅시다. 이거 안 되겠다.
그렇게 가자고? <laughs>
그러니까 가장 똥게임 때 먼저 끝내놓고 마지막에 미식을 해야죠. 항공운팔도 좀 똥게임일 것 같긴 해요. 문제는 이벤트로 나오면. 어 잠깐만. 아 이거 솔직히 궁금하긴 한데 나중에 할래. 아, 아바타 카탈로그. 입양하세요가 어디 갔지? 아 픽이 이쪽에 있으니까 저쪽에 있구나. 입양하세요는.
You're adopted.
입양하세요가 어디 갔지?
못 찾겠다, 꾀꼬리. 그냥 이거 하자, 이거.
Treasure Hunt 시뮬레이터 도와주시게요?
이걸로 가자고. 도착.
어디 보자.
Hunt, come to the quest to unlock journey to unlock.
그러니까 루비 chest랑 다이아몬드 chest랑 amethyst chest. 그러니까 루비 상자, 다이아몬드 상자, 자수정 상자를 먹어야 된대요.
그걸 어떻게 알아?
오른쪽에 The Hunt 적힌 상자 있잖아요.
The Hunt로 갈까?
아, 근데 갑자기?
여기.
아, 아 이것도 같은 거예요. 그냥 상자 누르는 거랑 오른쪽에.
루비랑 any area.
다이아몬드랑 amethyst.
음, any area.
에?
Area.
뭔가 다른데?
Area.
아, 아무데나. 그 다음에 아니 아무데나 아무데나 세 개 다 아무데나.
음, 삼백까지 파야 된다는 거네.
네. 전 크로님을 믿겠습니다. 이거는 크로님을 믿을 수밖에 없어. 난. 그나마 다행인 건 서로 잘하는 분야가 겹치지 않아갖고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뭐 해야 된다고 다시 보자.
갑시다. 루비, 다이아몬드, 자수정.
루비, 다이아, 아메티스트. 어, 들어오면은 그냥 메인에서 하자.
네.
메인에서 삼백까지 일단은 그냥 내려가세요. 대충. 사람들이 굴 파놓은 데 있는데 직접 캐면서 파셔도 되고, 저희는 파져 있는 데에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오고 있는 거야?
예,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디야?
이피 이백이십오입니다.
나 삼백삼십구.
어디 보자. 삼백까지 내려왔습니다.
삼백삼십구에서 보자.
삼백삼십구요. 삼백삼십칠.
이 근처에 있다는 건데 어디 계세요?
삼백삼십구.
아이고, 삼백사십, 삼백, 사백칠십까지 내렸어요. 실수로. 다시 올라갈게요.
아니야, 내 내려갈게.
아, 올라. 이렇게 된 김에 그러면 저 삽으로 바꿔볼게요. 아이템.
음. 아, 못 보던 상자가 있네. 이렇게 다이아몬드 체스트 일단 하나. 짠. 아, 여기도 있다. 루비 체스트 하나 get. Amethyst 그랬나?
네, 자수정이요.
Amethyst만 찾으면 되겠다.
어디 보자. 저는 이제부터 찾으러 여정을 떠나겠습니다.
음. 이거 캐? 다이아.
예, 그럼 이제 루비랑 그거 남았네요.
좀 내려가자. 뭐 있어?
아, 그냥 전설 상자였어요. 보라길래 캐봤는데.
루비 캐.
와, 루비다. 자수정 남았네요. 아, 아메타이스트 이거다.
내가 캐. 어?
드세요.
나 먼저 먹을게.
네.
Thank you. 됐다.
일단.
기다려봐, 기다려봐. 하지 마봐. 먹어.
와, 모았습니다.
그치? The Hunt, reward, collect.
헌트 트리오.
음, 다 깼네.
네, 돌아갑시다. 더 헌트로.